베르베린, 커큐민, 마늘 추출물, 케일, 빌베리, 소화효소 언제 섭취하는 게 최적이고 얼마나 섭취해야 될까요? 최적의 섭취 용량, 섭취 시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자주 섭취하는 영양제들 얼마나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지, 왜 섭취하는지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린 영양제 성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메가3. 오메가3는 일반적으로 섭취 용량은 1000에서 3000 정도를 섭취합니다. 그리고 언제 섭취하는 게 베스트냐면은 식후에 섭취하는 게 베스트. 아침, 점심, 저녁 무관하게 편하게 드시면 되고요. 오메가3를 왜 드시나요? 성인병 예방, 염증 완화, 세포 단위의 물성 개선. 그리고 섭취할 때 꿀팁은 식사 직후에 먹는 방법이 위장장애가 가장 없다. 두 번째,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성인 기준으로 보통 200에서 400mg 하루에 섭취하고 일반적으로 저녁 식후에 드세요. 취침 전보다는 식후에 먹어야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다 괜찮은데 졸리면 저녁 식후 드시면 되고, 졸리지 않다면 낮에 드시는 것도 당연히 괜찮습니다. 대부분 졸리지 않거든요. 스트레스 피로 개선, 성인병 예방, 심장 혈관 보호, 근육 이완 등의 섭취 목적이 있죠. 비타민 B군. 비타민 B군은 한 10에서 50 정도 사이로 비타민 B1부터 B12를 세팅되어 있는 걸 섭취하시고, 에너지 boosting 효과 때문에 아침 또는 점심 정도에 드시는 게 좋고요. 위장장애 고려해서 식후에 드시고 저녁은 좀 피하시는 게 낫습니다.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피로회복, 혈관 독, 호모시스테인 완화, 호르몬 균형에 활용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비타민 D는 1000에서 4000 사이를 섭취하고요. 저녁에 수면 방해가 간혹 보고되기 때문에 아침 또는 점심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면역력 높여주고 항암작용과 뼈 건강 챙겨주고요. 갑상선 호르몬 균형도 잡아줍니다. 비타민C 수용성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 1000에서 6000까지 섭취합니다. 위장장애 고려하셔서 식후 섭취도 권장드리는데 아점 사이, 점저 사이, 오전 10시나 오후 3, 4시 이쯤에 드시면 무난합니다. 항산화, 노화 예방, 여러가지 성인병 예방, 항암작용이 있죠. 베르베린은 보통 500에서 많게는 1500까지 섭취합니다. 왜 드시냐면 혈당 조절하고 당뇨병 예방, 지방간 개선, 성인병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면서 고지혈증 개선, 그리고 디톡스 목적, 장에 있는 유해균을 억제하는 목적으로 활용되고요. 디톡스 목적이면은 공복에 드셔도 되고 혈당 조절 목적이면은 식후에 드시는 게 좋고요. 파이토좀 구조의 흡수를 높인 베르베린은 식사 전후 무관하게 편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위장장애가 심하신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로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자, NMN. 일반적으로 NMN 같은 경우는 150부터 시작해서 500, 많게는 1000까지 섭취를 하는데요. 공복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전 10시 또는 오후 3, 4시 이쯤 드시면 좋고요. 항노화, 항산화, 세포 에너지 레벨 높이는 작용이 있고 위장장애가 있다면 식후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과 같은 경우는 리포좀이냐 아니냐에 따라 좀 갈리지만 적게는 100에서 많게는 한 750, max 뭐 1500까지 섭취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한 500ml 내외를 많이 섭취하고요. 리포좀 글루타치온은 식사 전후 별로 관계없는데 일반 글루타치온은 공복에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글루타치온 섭취하는 목적은 항산화, 간 해독, 피부 미백 이런 데 활용되고, 자, 그리고 아르기닌. 아르기닌은 적게는 500ml에서 5000ml까지 섭취하고요. 아르기닌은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점심과 저녁 사이에 에너지 boosting 용도로 섭취하시면 좋고, 활력, 혈행 개선, 남성성 강화, 운동 지구력 개선, 근육 합성 목적으로 섭취합니다. 위장장애 시 식후에 섭취 권장드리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 밤보다는 낮에 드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피크노제놀. 피크노제놀 소나무 껍질 추출물이죠. 일반적으로는 50에서 400ml까지 섭취합니다. 식사와 무관하게 식사 전후 상관없고요. 고혈압 개선하고 혈관 보호하고 염증 제거, 성인병 예방, 여러가지 뇌질환까지 예방할 수 있는 혈관 보호의 끝판왕 성분이라고 했고, 그만큼 비싼 성분이죠. 그 다음으로 코큐텐이 있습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우리 몸의 조효소로 활용되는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성분이죠. 기본적으로 섭취 용량은 100에서 최대 400 정도까지 섭취를 하고요. 많게는 뭐 1000까지도 섭취합니다. 일반적으로 코엔자임 큐텐 같은 경우는 낮에 드시는 거, 특히 기름 성분이니까 식후 섭취를 권장드리고요. 아침 식후나 점심 식후에 드시면 되고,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해주고 심장을 보호해주는 역할, 에너지를 높여주는 작용이 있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커큐민은 어떨까요? 커큐민은 강황 추출물인데 성분에 따라서 좀 달라요. 어느 정도 섭취하는지. 일반적으로 한 500mg 내외를 섭취합니다. 근데 커큐미노이드로서는 50에서 100mg, 핵심 지표 성분으로서는 50에서 100 정도 먹지만 커큐민 추출물로 500 정도 섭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커큐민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식사 후에 섭취를 권장드리고요. 그런데 커큐민이 나노화되어 있거나 리포조마되어 있는 고흡수 커큐민 같은 경우는 식사와 무관합니다. 염증 완화 목적으로 섭취하고 지방간 개선, 항산화, 항염증, 항암작용이 가장 뛰어난 게 바로 커큐민이죠. 그 다음으로 소화효소. 소화효소는 일반적으로 국내 기준으로 곡물 발효한 탄수화물 분해 효소에 가까운 소화효소가 있죠. 역가 기준으로 용량은 한 50만에서 100만 역가 정도를 고르시면 되고, 대부분 요즘에 100만 역가는 되더라고요. 소화효소 같은 경우는 식사 전이 먹고 나서 속이 편한 경우, 또는 식사 직후에 먹었을 때 속이 편한 경우, 내가 속이 편한 경우에 드시면 되고요. 식사하고 나서 한두 시간 뒤에 속이 막 더부룩할 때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섭취는 하루에 3번까지 드실 수가 있고 오랫동안 섭취해도 되죠. 소화불량 개선, 위염 개선, 장환경 개선, 위장을 부담을 줄여서 위와 장의 염증을 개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소화효소 먹고 속이 아픈 경우도 있거든요. 위염이 심한 경우, 위궤양이 있는 분, 과민하신 분들은 용량을 조절하셔야 돼요. 단백질 보충제도 많이 드시죠. 단백질 보충제는 일반적으로 몸무게별로 좀 상이하지만 15g에서 한 30g 정도 섭취합니다. 공복 섭취하시거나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괜찮고요. 속이 불편하시면은 식사 후에 드시고요. 단백질은 뭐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주고 손발톱 모발 건강, 전반적인 근손실을 예방하기 위해서 드시는 거죠. 자, 그리고 콜라겐이 있습니다. 콜라겐은 1000에서 한 6000ml까지 섭취합니다. 건강기능식품 콜라겐은 3000ml 정도죠. 그리고 콜라겐은 아미노산 덩어리이기 때문에 공복 섭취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피부 보습, 피부 주름 개선, 모발 손발톱 건강, 혈관 보호, 성장 목적 이런 데 활용됩니다. 위장장애가 있으면 흡수율 떨어지더라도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일 파우더, 요즘에 홈쇼핑에도 많이 판매가 되기 시작해서 문의가 오시더라고요. 케일 파우더로는 보통 케일 그 자체 용량으로 한 30g 내외, 적게는 15g. 케일로 따지면은 큰 거 한 2개에서 3개 정도거든요. 그 정도 용량을 섭취하시면 되는데, 케일 파우더는 보통 엽록소를 섭취하고 장의 환경 디톡스, 그 다음에 식이섬유를 보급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공복에 물 한 컵과 드시는 게 좋아요. 장 건강, 디톡스, 비타민과 같은 영양성분을 천연으로 공급해주면서 혈당 조절하고 이런 목적이 크죠. 위장장애가 심하신 분들은 식후 섭취를 권장드리고요.
약들약.
최근에 많이 언급드렸던 영양제 성분들 위주로 섭취 용량, 섭취 방법, 왜 섭취하나, 주의사항까지 좀 정리해봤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빠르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질문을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문의 주실 분들은 밴드나 친한 약사 어플 활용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